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금일 함께 살펴볼 종목 삼성 엔지니어링인데요. 자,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이제 삼성과 관련돼서 이제 블록딜 이슈들이 좀 나오고 있어서 좀 타격을 받는 종목들도 있고, 자, 그런데 삼성 엔지니어링이라는 종목, 자, 이 종목은 타격이 전혀 없다라는 말씀 드릴게요. 자, 주가적인 측면으로 봐도 너무나 견조한 흐름 나와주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삼성엔지니어링 종목 단 한 주라도 보유 중이신 우리 주주 여러분들, 그리고 삼성엔지니어링 종목 매수를 고려하시는 분들은요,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종목 설명 드리기에 앞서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선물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제가 준비한 선물은 바로 마지막 삼월 사 주차 무료 추천주입니다. 자, 사월달 백 퍼센트 상승이 예상되는 이 종목. 자, 앞서 드렸던 추천주는 바로 오토엔, 미래생명자원 같은 종목이었고요. 제가 여러분들 이제 숫자 위에 있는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칠칠오이 사칠칠사로 이렇게 숫자 일 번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렇게 오토엔도 제가 만 삼천 원 이하로 삼월에 드렸고요. 자, 예전에 이제 일월 달에도 제가 오토엔이라는 종목 만 원 이하에 제가 여러분들께 일월에 다 드렸던 종목이에요. 이런 종목들이 일월부터 시간이 지나니까 저도 여기 백오십 퍼센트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종목 받아보시면 매매하지 마시고 보유하세요. 반드시 이 말씀 한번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종목 간단하게 여러분들 궁금해 하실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간단하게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 종목 어떤 종목이냐? 바로 세력 매집주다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그냥 그저 그런 세력이 아니라 바로 메이저 세력이 최근 매집을 끝낸 어, 종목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사월에 백 퍼센트 이상 급등할 종목 어, 신청하는 방법 간단합니다. 위에 있는 번호로 숫자 일만 보내주시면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무료로 어, 이 종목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무료니까요. 이월 달에 놓치신 분들 어, 삼월 달 마지막 주 놓치지 마시고요. 자, 그럼 선물 관련해서는 여기까지 말씀드리겠고, 자, 그럼 본격적으로 현 시장 흐름과 종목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즘 최근 이제 삼성가의 지분 매각 블록딜로 인해서 삼성 관련된 종목들 주가가 좀 부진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주식 상속 어떻게 진행되는 것이고, 자, 어떤 종목들에 이렇게 지금 타격이 있으면, 그게 예를 들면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어요. 삼성 엔지니어링 같은 경우에 뭐 삼성물산하고 엮여 있거나, 삼성전자도 삼성물산하고 엮여 있고, 막 삼성생명 같은 경우는 또 삼성화재 등등의 어떤 이 금융주나 이런 쪽으로 다 연관이 돼 있기 때문에, 자, 요런 큰 어, 지분율을 갖고 있는 그런 이제 기업들의 어, 대주주, 요 지금 이재용 부회장, 그리고 이부진 호텔신라 사장, 이서연 삼성복지재단 이사장, 홍라희 전 리움 미술 관장님. 자, 요 부분에 대한 어, 좀 얘기를 좀 해보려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상속 지분율이 사실 뭐 사 퍼센트, 어, 지금 물산은 이 점 팔 퍼센트, 에스디에스가 영 점 영일 퍼센트, 그리고 생명이 이십 퍼센트예요. 그런데 최근 이제 나왔던 소식이 바로 삼성 에스디에스에 대한 블록딜, 그리고 삼성전자 홍라희 관장님의 블록딜, 요 부분들이에요. 자, 일단 기본적으로 에스디에스 지분이 좀 적다 보니까 어, 지금 이제 이런 블록딜을 함에 있어서 결국은 어, 지분으로 인해서 어떤 경영권 분쟁 이런 것과 좀 관련이 없는 에스디에스 뭐, 어, 주식이 먼저 좀 팔려나가는 이런 부분들을 좀 볼 수가 있었어요. 삼 점 구 퍼센트씩 있고 홍라희 관장님이 이제 없죠. 자, 요런 상황이고, 기본적으로 삼성전자가 홍라희 관장님이 좀 많이 받았어요. 자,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소식이 요즘 나왔는데, 어, 지금 이렇게 여러분들이 한번 전자나 물산, 에스디에스, 삼성생명 요런 종목들 얼만큼의 지분율이 있기 때문에 어, 좀 타격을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한번 체크해 보시라고 이렇게 좀 자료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에스디에스는 어떤 종목들하고 엮여 있고 생명이나 물산은 또 어떤 종목하고 엮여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종목별로 하나씩 다 봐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나왔던 어, 기사죠. 바로 삼성가의 홍라희 전 리움관장이 바로 삼성전자 주식 천구백구십사만 주를 처분했다라는 요런 소식인데, 일단 이십사일 날 먼저 블록딜로 다 진행이 됐어요. 천구백구십사만 주가. 그런데 이십팔 일 오늘 왜 기사가 떴냐? 자, 바로 오늘 공시가 어, 지금 나왔기 때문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공시적인 부분으로 봤을 때 오늘 마지막으로 요렇게 됐다라고 하는 부분이에요. 자, 그리고 오늘 나왔던 기사는 그렇지만 어, 과거에 또 이부진, 이서연 여기서 삼성 에스디에스 주식을 삼백만 주씩 어, 다 처분했다라는 부분들이 이제 이십오일 공시가 됐어요. 자, 그래서 이런 지금 블록들이 계속해서 나오면서 삼성 관련된 종목들이 좀 부진함을 어, 면하지 못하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 에스디에스와 다르게 삼성전자는 역시나 어, 지분이 아무리 많더라도 일단 기본적으로 워낙에 주식수가 많고 시가총액이 방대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 뭐 할인율은 좀 적게 들어가는 좀 측면이었지만, 에스디에스나 뭐 이제 삼성생명 요쪽에서도 좀 지분이 이제 매도가 나올 경우에는 상당 부분 또 어, 관련된 종목들이 좀, 어, 피해를 볼 수가 있을 부분들이 분명히 있어요. 하지만, 어, 오부 연납제 요렇게 돼가지고 이제 앞으로 몇 년 동안 나눠서 내는 거라서 일단은 어느 정도 이 상속세에 대한 부분의 현금 보유를 위해서 요런 지금, 어, 매도가 좀 나오고 있다라는 부분 여러분들께 먼저 좀 언급을 드리고 지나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연준에서 최근 오월, 유월 회의에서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 금리 인상한다, 요런 소식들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세계 최고의 투자은행 골드만삭스가 어, 연말 기준금리를 삼 퍼센트가량 전망을 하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이 이제 오월과 유월에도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모두 금리를 인상할 것이다 라는 부분들, 자, 꾸준하게 올린다라는 부분들을 어, 지금 얘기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시티은행도 그런 부분들을 밝혔어요. 연준이 향후 네 차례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오십 비피 포인트 인상 가능을 하다, 요런 부분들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 보시면 어, 빅스텝 우려의 국채도 십 년물이 삼 퍼센트를 돌-, 돌파했어요. 자, 그러니까 이제 채권 시장도 이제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고 금리 인상 같은 것들이 계속해서 좀 나올 텐데, 이런 부분들이 또 우리의 시장을 좀 발목 잡진 않을까라고 보는데, 또 한편으로는 이제 뭐 비오이 같은 큰 은행에서는 또 팬데믹 이후에 처음으로 매수 신호가 관측됐다라는 또 이런 부분들을 보이고 있어요. 자, 그러니까 실제로 금리가 인상하는 시기가 되면 그때가 정말 이 시장이 내려오는 그 최악의 상황에서 다시 금리 인상과 함께 이렇게 주가가 같이 올라오는 과거의 어떤 상황을 분명히 이제 여러분들 그런 거 들어보셨죠. 금리가 인상하기 전까지는 우려에 계속해서 이 시장이 발목을 잡고 힘드나, 실제로 금리가 인상하는 시기가 되면 어, 우리의 시장은 다시 좋다, 좋아질 것이다, 요런 어떤 기사라든지 요런 소식들을 많이 접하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조금 앞으로 같이 나올 수 있다라는 부분 때문에 사실 이런 우려가 강할 때가 가장 저점이지 않을까라고 어떻게 보면 판단을 해보아도 좋겠고, 어떤 종목마다 각자가 갖고 있는 가치가 있어요. 그런데 그 가치 대비해서 정말 싸진 기업들이 아마 다음 시장의 랠리를 좀 이끌지 않을까라는 부분들입니다. 자, 그래서 최근에 이런 이제 어, 금리 인상에 대해서 좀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그래도 이런 부분들이 이제 걱정할 부분이라기보다 이런 부분들 때문에 정말 사실은 많은 외국인 자금이라든지 이런 기관 자금이 굉장히 많이 현금을 보유하고 있다가 이제 확실하게 좀 들어올 수 있는 그런 구간들이 이제 만들어지는 그런 순간이 아닐까. 그리고 이제 이 전쟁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좀 마무리가 되는, 어, 정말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거의 마무리가 되는 그런 상황까지 왔기 때문에, 어, 팬데믹이 이제 좀 끝나려는 부분도 있고, 어, 이런 부분들이 좀 주가에 좋은 영향을 좀 끼치지 않을까요? 자, 그래서, 어, 그런 부분들은 이제 시황적인 부분이고, 자, 그럼 본격적으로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돌아와서요. 삼성 엔지니어링 보면 최대 주주가 지분이 좀 많이 없어요. 음, 이십 퍼센트. 그래서 자, 이게 어느 정도 이 주식 상속 받은 거를 어느 정도 파는 입장에서는 전자, 물산, 에스디에스, 생명 요런 지분들이에요. 그런데 이게 지금 전자가 에스디아이를 갖고 있고 에스디아이가 엔지니어링을 갖고 있는 요런 순환출자 구조예요. 자, 삼성가 지금 여러분들 제가 삼성 관련된 종목도 올려드릴 텐데 정말 이 삼성가는 완벽하게 국가가 도와주지 않, 않았으면 이런 구조를 만들 수도 없어요. 정말 대단한 고리예요. 이거는 모든 지, 모든 기업들을 다 삼성이 갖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삼성 엔지니어링은 유일하게 지분율이 좀 없다. 어, 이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그런데 왜 이럴까요? 그냥 제가 볼 때는 외국인들 입장에서도 이 시가총액 오조짜리를 이게 지금 다른, 어, 삼성 관련된, 어, 기업들 중에는 시가총액이 좀 낮은 축에 속하죠. 오조기 때문에. 자, 그래서 엔지니어링은 거의 끄트머리에 있기 때문에 사실은 이제 누가 가져가지 않는 이상 지분 보호를 할 필요가 없죠. 이십 퍼센트 정도 딱 갖고 있고 국민연금이 팔 퍼센트 갖고 있는데 큰 외국인이나 어떤 큰 지분을 갖고 있는 주주가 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경영권 분쟁도 일어날 어떤 이슈들도 없고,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외국인이 최근에 정말 쓸어 담고 있습니다. 자, 외국인 왜 이렇게 담을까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이런 종목들은, 어, 이미 어느 정도, 어, 그런 지분 경쟁이나 이런 데서는 이미 그냥 좀, 어, 좀 어떤 블록들도 좀 일어날 가능성도 적고요. 여기 보시면 뭐 이서연이나 이부진이나 홍라희가 갖고 있어야 되는데 지금 그런 게 없어요. 이재용이 일 퍼센트 갖고 있는데 어떻게 이걸 팝니까? 어, 팔 수도 있겠죠. 하지만 에스디아이랑 물산 쪽에서 이렇게 딱 보유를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런 문제에서는 조금 자유롭다. 뭐 이재용이 일 퍼센트 팔아봤자 뭐 일 퍼센트 팔면 물론 크긴 하겠죠. 하지만 시가총액상 큰 타격이 있을까라는 부분이에요. 자, 이 회사 어떤 회사인가 봤더니 플랜트 시장에서 어, 이런 뭐 이씨비 설계 구매 시공 전문을 하는 거다. 그러니까 플랜트 어떤 거예요? 뭐 플랜트라 하면 무슨 우리가 지금 원전 플랜트 뭐 이런 것도 하지만 뭐 플랜트라는 게 그냥 어떤 이 심는 거예요. 심다잖아요, 영어로. 음. 이 심는 어떤 그런 건설 쪽의 어떤 그런 현장에서 하는 건데, 이런 것들이 전 세계적으로 좀 활발하게 이 플랜트 시장이 성장을 하고 있고, 여기에 이제 탄소 포집, 친환경 플라스틱, 뭐 에너지 채취화 이런 것도 있어서 신재생 성장 에너지를 보유하고 있어서 친환경 사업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 이런 회사로 친환경이 들어가고 지금 건설 개발 이런 게 전 세계 화두잖아요. 미국도 마찬가지고 이런 건설 같은 경기를 계속해서 건설 경기가 이제 앞으로 좋아질 이런 그냥 뉴딜 정책 같은, 우리나라도 이런 건설을 계속 해야지 어 이제 이런 지디피가 올라가고 미국도 마찬가지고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건설은 반드시 지금 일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그런 상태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종목은 다른 종목과 다르게 확실하게 좀 견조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매출 성장세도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다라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수주도 계속해서 어 좀 잔고가 쌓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종목, 삼성 엔지니어링 같은 종목은 블록딜의 문제 뭐 이런 것보다도 그냥 월봉 한번 보시고 이제 바닥권에서 정말 플랜트라는 사업이 한번 흐름을 받기 시작하면 결국은 이게 진짜 어디까지 갈지 모르는 상황이에요. 지금 바닥권에서 이제 막 박스권을 뚫으려고 하고 있어요. 자, 여기까지 한 이만 구천 원까지 천천히 가다가 여기 뚫으면 제가 볼 때는 이거 삼성 엔지니어링이라는 종목 이거 정말 뭐 하늘 끝까지 날아가도 이상하지 않은 어, 종목. 뭐 물론 뭐 하늘이라는 게 뭐 대박 뭐 에디슨 이브이처럼 가진 않겠지만 그래도 저는 지속적으로 보유를 해도 충분히 우려가 없는, 그러면서도 수급이 굉장히 좋은 그런 회사가 아닌가 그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런 부분들 참고하시면서 매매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